아이고, 아이고, 예.
아, 이거 이것도 있다.
감사합니다. 와, 더. 네, 현재 시간 십칠 시 삼십 분. 여기는 별내 별가람역 앞에 있는, 아, 안마 시, 안마 시소소인데요. 예, 안마 받으러 오셨고요. 단체콜입니다. 저는 여기서 좀 대기해보고 없으면은 다시 원래 대기하던 대로 이동하겠습니다. 와, 여기도 시원하네요. 시원해. 예. 아, 나무, 나무 밑에 여기 의자 있고 조용해, 조용하고 담배 안 피는 곳이 있습니다. 담배 냄새 없는 곳. 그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좀 다섯 시가 넘으니까 선선하네요. 후. 네, 영통 가는 거 잡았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겠는데요. 그래도 뭐 여기보다 낫겠죠. 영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손님 다 왔습니다. 여기 주무시면 안 됩니다. 차에서. 네. 네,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오 분. 여기는 경기도청 바로 옆에 여기가 오피스텔인데요. 그 롯데마트 옆에 주상복합입니다. 아, 지하 사 층부터 오피스텔이래요. 네. 그래서 여기 주차시켜 드렸고요. 오 층에 주차시켜 드렸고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 광교 카페거리가 제일 가까우니까 카페거리 공유주차장 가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객분이 많이 취하셨네요. 계속 주무시고 계시네. 여기가 오피스텔이어가지고 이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 없네요. 여기는 문이 안 열립니다. 번호나 카드가 있어야지 문이 열리네.
야, 여기가 엘포트몰이네요. 엘포트몰. 아, 밖에 나오니까 시원하네요. 어, 이제, 이제 해도 지고 이제 여덟 시가 가까우니까 이제 콜도 계속 뜨는데요. 보니까 위례 가는 거 지금 삼만 원짜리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동탄이나, 예, 화성, 화성에 뭐 향남 뭐 이런 데 뜨면 좋고요. 아니면 평택도 좋고, 아니면 뭐 동쪽으로 가는 거 광주도 좋고, 예, 용인도 좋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반팔만 입고 출근했는데, 외투 없이 출근했는데, 어, 할만하네요. 해도 졌는데. 저녁에는 약간 쌀쌀할 것 같습니다. 느낌상. 네. 저기 앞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카페거리입니다. 네, 여기 광교 비즈니스 센터에서 동탄 가는 거 잡았습니다. 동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사 분, 이십 시 이십사 분. 여기는 동탄역 근처 시범 한화 아파트입니다. 네, 여기가 어, 동탄역 근처고요. 저는 여기서 이제 동탄역 근처니까 동탄역에서 대기, 대기하면 되는데, 시간이 일러서 뭐 리베라 씨씨나 아니면 뭐 관악정, 아니면 뭐 신리천 카페거리, 중리저수지, 네, 뭐 방교리, 또 어디야? 네, 십일자 상가, 뭐 기흥아이씨 한국관 쪽, 네, 되게 더 나오는 콜을 <laughs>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경을 넓혀가지고, 아, 아주 그냥 좋은 걸로, 네, 평가 좋은 걸로 <laughs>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출구가 너무 많아서 지금 어디로 나갈지 감이 안 잡히네요. 네. 여기가 딱 좋은데, 저는 뭐 용인이나 아니면 뭐 용인이나 아니면 단가 좋으면은 평택으로도 한번 가보고 싶고요. 어, 아니면 뭐 이거 출구인가? 아, 진짜 출구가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리네. 어, 이거 내려가는 길이네. 네, 나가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어, 밖에 나오니까 시원하네요. 아주 그냥 시원합니다. 어, 여기 바로 앞에가 바로 동탄역 먹자니까요. 음, 역시 동탄은 외곽 쪽에서 장거리 콜이 둥둥 떠 있네요. 네.
예, 오래간만에 남양 화성시청 근처 가는 거 잡았습니다. 남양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사 분. 여기는 남양읍 남양리 이편한 세상 남양 뉴타운입니다. 네, 여기 화성시청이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네요. 화, 화성시청 먹자로 가서, 네, 다음 콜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 장거리 콜을 노려야죠. 네, 시간이 시간이니만큼, 네, 어, 업단가가 있으면 노려보고 싶은데, 양평읍 양근리? 야, 양평읍 양근리가 육만 원에 빠지네. <laughs> 설마 빠지진 않겠지. 기사님들도 많고 그래도 예전보다는 좀 적은 것 같은데요. 스물아홉 분 계시니까 의외로 기사님도 적게 계시네. 네, 광혜원면 가는 거 잡았는데요. 예, 광혜원. 아, 벤츠 타고 갑니다. 네. <laughs> 가서 죽겠죠? 아, 탈출해야 되는데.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칠 분. 여기는 광혜원, 아, 진천군 광혜원읍 광혜원 면이네요. 진천군 광혜원면 광혜원리 코아루 아파트입니다. 예, 저는 여기서, 어, 예, 여기 광혜원 면사무소 쪽으로 가서요. 무조건 올라가는 거, <laughs> 무조건 올라가는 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워. 다행히 아직 열두 시가 안 됐네요. 네, 여기는 광혜원면, 어, 먹자입니다. <laughs> 어, 어디 들어가서 콜이 나오는 마술을 한번 또 해야 되겠죠? 매직 컵라면 먹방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아, 너무 춥네요. 반팔이, 와, 반팔이 너무 춥습니다. 와, 콜은 하나도 없고, 지금 콜이 이렇게 충북 뭐 혁신도시 쪽이나 이런 쪽 가는 콜이 몇 개 떠 있고요. 거의 콜이 없습니다. 네. 그래도 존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콜마너 콜이 없으면은 콜마너 픽업을 올릴 생각입니다. 네. 이 인 일 조분의 구원을 기다리면서 <laughs> 픽업은 안성이나 이천이죠. 네, 안성이나 이천 쪽. 네.
역시 콜이 뜨는데 지금 아, 이거 죽산이네요. 죽산. 이 가기가 참 애매할 것 같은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대소에서 양지 가는 거 잡았습니다. 양지. 네, 양지리로 이동하겠습니다. 근데 밤에는 차가 한 대도 안 다니네요. 다행입니다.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오십일 분. 여기는 양지리 발트하우스입니다. 네, 여기 오, 완전 고급 고급 발트하우스네요. 네. 지나가다가 봤는데 역시 고급 빌라네요. 예, 벤츠 마이바흐, 마이바흐였고요. 아, 예, 그 광혜원 가시는 분도 벤츠 마이바흐, 여기 오신 분도 벤츠 마이바흐. 여기 술이 많이 취하셔가지고 저한테 계좌번호 주세요 그러시고 들어가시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고객님 제가 이쪽 기사가 아니어서요, 계좌이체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예, 계좌이체 받았습니다. 뭐 이런 데는 해주시겠죠, 나중에라도. 저 여기서 양지리 쪽으로 이동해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동백 가는 게 하나 떴는데 동백이 이만, 이만 삼천 원인가 떴는데 지금 예, 제가 영상 촬영하느냐고 못 잡았습니다. 양지리 가서 장거리 콜 <laughs> 없겠지만, 네, 없겠지만 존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아우 그냥 그 좋은 데만 다니네요. 진짜 기사님들 대리운전 좀 하신 분들은 아시는 그런 데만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제일리고 여기는 평창리네요. 제일리가 아니고 제일리 옆에 평촌마을, 평촌리. 네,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양질입니다. 네. 우리 기사님들 많이 낮에 법인콜 받으시는 데죠? 여기는 여기 연탄 불고기가 맛있습니다. 제가 <laughs> 여기 올 때마다 여기 먹는데요. 여기가 연탄 불고기, 예, 저렴하고 기사님들도, 법인 기사님들도 여기서 드시더라고요. 네. 여기 맛있습니다. 그 앞에 금성식당도 청국장집도 맛있고요. 여기 맛집이 의외로 많네요. 여기 뒤에 또 이십사 시 국수집도 있고. <laughs> 자, 이제 여기도 유원지 비슷한 <laughs> 모텔들 있고 그래가지고 콜이 나오는데, 지난번에 여기서 정릉 가는 거 <laughs> 잡았죠. 오늘도 뜬금포를, 아, 없으면은 최소 용인 아니면은 이천, 네, 콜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십사 시 국수집에서 짬뽕도 파는 것 같은데 아, 국수라도 먹을 걸 그랬나? 아, 너무 썰렁하네. 네, 여기 양지 사거리에 왔고요. 여기 저는 베스킨 라빈스 앞에 있습니다. 저쪽이 양지 읍내네요. 읍내. 네. 저기가 롯데리아. 네. 저 반경을 넓혀가지고 <laughs> 보고 있는데, 와, 콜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용인 시내까지 휠 타고 가도 되는데요. 여기 픽업 해주신다는 분이 이렇게 떠가지고 카카오로 메시지가 이렇게, 예, 메시지가 이렇게 떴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분한테 전화를 하니까, 아, 전동휠도 된다고, 네, 예, 오시라고 해가지고, 예, 용인 시내로 픽업 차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휠 타면은 좀 많이 피곤하잖아요. 또 용인에 지금 투루카가 없어서 아마 동백까지 밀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한 시 이십팔 분 여기는 용인 사거리입니다. 어, 콜이 차를 타고 올 때 콜이 몇 개 떴었는데 도착하니까 콜이 하나도 없네요. 저는 명지대 사거리 쪽으로 이동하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박. 이거 투루카를 켜봤는데 바로 한 대가 있어가지고 <laughs> 바로 예약했습니다. 네. 아이고, 투루카 타고 들어가 또, 어? 와, 이게 포인트로 삼만 삼천 원짜리가 하나 떴었는데, 아, 이거 투루카 보다가 놓쳤네요. 투루카는 예약 취소하면 되거든요. 네. 아무튼 괜찮은 거면은 그냥 자꾸 이동해도 되는데, 아, 이게 투루카가 중독이 돼가지고 큰일입니다, 큰일. 아. 한 시가, 한 시 반이 넘어가는데 의외로 시내, 용인 시내 처인구에서 콜이 뜨네요. 저한테 이게 단독 배정권이 없는데도 콜이 떠 있을 정도면 기사님들도 지금 스물네 분밖에 안 계시고, 아, 요즘에 점점 밤문화가 깊어지는 것 같긴 한데 대리운전 콜은 경기가 안 좋아서, 예, 줄은 것 같기도 하고. 지에스 이십오 근처인데 다 온 것 같은데요. 네, 현재 시간 두 시 삼십오 분, 여기는 중계동 은행사거리입니다. 아, 네. 어, 세 시 전에 도착을 했네요. 네, 오래간만에 반팔을 입고 출근했는데 밤에는 확실히 춥습니다. 네. 라이딩 하기에는 약간 좀 그러네요.
오늘은 어, 광혜원, 광혜원을 갔는데요. 광혜원은 유명하죠. 우리 법인 기사님들 많이 활동하시는 데고, 대소, 그 다음에 죽산 뭐 이런 데서, 오늘은 거의 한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죽산에서 죽전 가는 게 한 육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데서 콜이 떴고요. 저수지 근처에서. 그 다음에 저는 그 양지리 가는 거, 용인 양지 아이씨 근처 가는 걸 잡았는데, 이게 갑자기 용인 양지 아이씨 가는 게 더 가까이 있어가지고 제가 잡았거든요. 근데 뭐 택시를 이용하든지 아니면 그 전동이 양해를 구하고 전동일 타고 한 이십 분 정도 걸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 양해를 구하고 잡고 통화를 한번 해봐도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까운 콜이었습니다. 예. 수지 가는 게 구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는 걸 봤고요. 그 다음에 의왕 가는 거, 의왕 가는 게 구만 오, 구만 오천 원, 수지 가는 게 아마 십만 원 올랐을 겁니다. 죽산에서 떴죠. 예, 그거랑 대소에서 뜬 거가, 저는 대소에 뜬 거를, 대소에서 뜬 거를 잡았는데, 물론 시간은 양지리 가는 게 더, 어, 금방 갔죠. 한 삼십 분이 가고, 수지 가는 거는 동탄 경유가 있어가지고 아마 십만 원에 빠졌을 것 같은데, 거기는 택시를, 택시 꼭 안 타도 될 것 같은데 차가 별로 안 다니니까요. 근데 이제 아, 좀 거리가 있어서 고객분이 기다려 준다라면은 아마 휠 타고 가면은 갈만하죠. 네, 오히려 수지를 갔었으면은 어, 투루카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그 도착 시간이 한 열두 시 넘어서니까 잘하면은 또 한 번 또 콜을 잡을 수 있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저는 그냥 <laughs> 근처 가장 가까운 대소가 가까워서 대소에서 뜬 걸 잡았는데, 거기 또 대소도 아니고요. 완전히 시골입니다. 시골. 막 그 개구리 소리 들리고 막 그런 <laughs> 시골인데, 거기 산업단지에서 뜬 콜이었고요. 예. 아무튼 오래간만에, 예, 첫 콜은 뭐 미미했지만 오늘은 이제 착지가 좋은 데만 다녔네요. 근데 매출이 고작 고작 <laughs> 죄송합니다. 뭐 제 입장에선 그렇습니다. 네. 아, 조, 그렇게 좋은 데를 다녔는데 매출이 고작입니다. 왜냐면 저는 일반 기사니까 뭐 법인콜, 오늘 법인콜 탄 게 하나도 없고, 예, 일반, 일반 콜만 타다 보니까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내일은 또 화이팅해서, 예, 출근할 거고요. 오늘 낮에, 요즘에 낮에 너무 더워가지고, 와, 너무 일찍 출근하니까 막 진이 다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좀 늦게 한 세 시 넘어서 천천히 상황 봐면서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전! 감사합니다.